안녕하십니까. 아홉 시 충북 뉴스입니다. 심상치 않은 코로나십구 확산 뉴스로 시작합니다. 충북에서는 어제 또다시 역대 최다 감염자 수를 기록했습니다. 오늘도 현재까지 백이십사 명이 확진되면서 설 연휴 방역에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.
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진천의 한 콘크리트 가공업체입니다. 지난 십팔 일부터 삼십 대 직원의 감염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동료와 가족 등 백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이 밖에 청주의 모 체육시설과 주간보호센터, 충주의 모 대학교 등 최근 곳곳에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계속됐습니다. 이 같은 확산세로 충북은 올해 처음 확진자가 백 명을 넘어서더니 급기야 사흘 전부터 이백 명대 확진자 발생이 시작됐습니다.
혹시라도 더 새로운 뭐 저, 뭐 더 저희가 이제 예측할 수 없는 새로운 집단이 발생을 하면 그보다 더한 확진자가 나올 수가 있어서 그 부분 좀 굉장히 우려스럽게 보고 있습니다.
델타 변이보다 전파력이 두 배 이상 높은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세로 충북에서는 어제 또다시 이백구십구 명의 최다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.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돌파 감염 사례입니다. 지난주 팔십 퍼센트였던 오미크론 변이 검출률도 이번 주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확진자 열 명 가운데 아홉 명꼴입니다.
오미크론의 확산에 따라 확진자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. 전파력이 높은 특성상 앞으로 상당 기간 확진자 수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방역당국은 설 연휴 확산세가 더 커질 수 있다며 고향 방문과 이동, 개인적 만남을 가급적 자제해달라고 거듭 요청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.